많이 먹고 죽도록 운동하기와 안 먹고 운동하기, 두 개 중에서 다이어트에 뭐가 더 좋습니까?
음, 음. 두 번째요.
두 번째.
거의 안 먹고 운동 안 하기가 훨씬 더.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덕분에. 다이어트의 계절이죠.
저희 영상을 보시고 벌써 내원하신 분이 있다고.
네. 네네네. 그 영상 보고 저희가 하는 말에 공감해서 이제 찾아오시고 상담받고 다이어트 진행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혹시 테슬라 자동차 좋아하세요?
테슬라 타본 적은 있습니다만 저는 굳이 선호하진 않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이걸 왜 여쭤봤냐면 테슬라를 이제 만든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다이어트로 엄청난 오늘 주제는 그래서 위고비 또는 삭센다, 나비야, 오젬픽 이런 약에 대해서 효과가 얼마나 있고 그로 인한 부작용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죠.
일론. 네네네. 네. 네네네. 그랬죠. 위고비. 네네. 네. 네. 네.
위고비, 오젬픽, 나비야, 삭센다 이런 거에서 가볍게 좀 하나씩 얘기해 주실 것 같아요.
음. 음. 삭센다, 오젬픽, 위고비는 공통점이 있어요. 당뇨병 치료제로 만들어 개발되다가 비만 쪽에도 효과가 있어서 이제 비만 약으로 만들어진 건데요. 자가 시술하는 형태로 손쉽게 하게 되죠. 이제 오젬픽하고 위고비는 거의 사실 똑같은 성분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주 성분이 세마글루타이드라는 성분인데 용량에 따라서 목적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오젬픽 같은 경우에는 원래 당뇨병 치료제로 더 이제 쓰이게 됐죠. 그리고 삭센다는 그거보다 한 세대 이전 약물인데 거의 비슷합니다. 작용 시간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삭센다는 약물 작용하는 시간이 보통 이제 하루 이틀이라고 알려져 있고, 위고비 같은 경우는 일주가 넘어가는 정도로 이제 지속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상위 호환으로 지금 생각되고 있죠. 아마도 위고비가 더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해 주셨던 나비약, 펜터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문제가 많은 약입니다. 이 약물은 치명적인 게 뇌에 직접 작용하기 때문에 점점 이제 뇌를 망가지게 하는 이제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위고비나 삭센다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효과를 보시고 또 찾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판단에 아직 좀 유보된 상태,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장님이 보셨을 때 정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오젬픽하고 위고비가 세마글루타이드라는 게 GLP 수용체 작용제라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 이게 GLP-1이라는 거는 장에서 나온 호르몬인데요. 일반적으로 알려지는 효과가 식욕을 억제하고 위장에서 배출을 느리게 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게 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이제 효과 때문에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아도 식욕이 좀 덜 땡기는 그런 효과 때문에 다이어트 약으로 쓰고 있죠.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작용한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다른 방법보다 쉽게 이제 접근하시고 쉽게 다이어트를 하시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운동보다는 <laughs> 먹는 거를 줄이는 게 다이어트에는 훨씬 더 극대화되어 있는 부분.
네. 1시간 걸어서 소모되는 칼로리가 300에서 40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1시간 정도 실컷 걸었는데 돌아와서 뭔가를 먹었다. 그러면 이제 건강한 근육돼지가 되는 거죠. 운동만으로 줄이기 위해서 운동량을 엄청 늘려야 돼요. 그걸 하루에 7, 8시간 정도 하셔야 될 정도로 식생활 패턴을 건강하게 바로 잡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많이 먹고 죽도록 운동하기와 안 먹고 운동하기, 두 개 중에서 다이어트에 뭐가 더 좋습니까?
두 번째요.
두 번째.
거의 안 먹고 운동 안 하기가 훨씬 더. <laughs>
자, 그럼 아까 전에 GLP 관련된 얘기 하셨는데 GLP-1이 뭡니까?
네. Glucagon like peptide라고 합니다. 글루카곤이라는 게 이제 근육에 저장된 탄수화물이란 말이에요. 그거랑 비슷하게 작용하는 이제 단백질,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호르몬이죠. 그래서 이거를 잘 조절하면은 당뇨를 치료할 수 있겠다 하는 거기서 시작이 됐어요.
부작용 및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알려진 첫 번째 부작용이 위장관 부작용인데 메스꺼움, 구토, 설사, 변비 이런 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런 부작용이 가장 흔하게 보고되는 부작용이에요. 경우에 따라 건강에 치명적이진 않을 수 있고 좀 망설여 하시는 것 중에 췌장 쪽이나 담낭 쪽에 병을 유발한다는 부작용도 보고가 돼 있거든요. 전체 부작용 중에 한 1% 정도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과거 내가 급성 췌장염을 앓았었던 적이 있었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이거를 처방을 안 하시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알려진 부작용이 끊으면 바로 살찐다, 요요가 있다.
내가 85kg에서 70kg까지 뺐는데 거기서 끊어버리면 85가 아니라 95까지 올라갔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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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위고비 때문에 살은 안 빠지고 지갑만 빠졌다. <laughs> 이런 농담도 하시는데, 지속 가능한 생활 패턴을 만들지 못한 상태에서 위고비를 이제 끊는 경우에는 거의 필수적으로 요요가 오는 것 같은데요. 체지방률로 했을 때 평균 범위가 20%대거든요. 20%대 체지방률이 되면은 이제 평균 범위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때 내가 일상생활을 건강하게 이제 해 놓은 다음에 끊으면 된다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 네네네.
비용 관련된 것도.
국내에서 지금 월 가격이 40에서 60만 원? 요 정도 선에서 이제 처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경제적 부담이 될 수도 있겠죠.
저도 다이루트 PD 계속 하고 있는데 다이루트 해줍니까?
네. 다이어트 언제든지. <laughs> 네.
위고비가 저는 사실 극단적인 다이어트로 생각을 해요.
네네네.
약간 사람들이 그 약 하나만 맞으면 되게 한 방에 다 끝난다.
네. 네. 네네네.
사실 그게 몸에 되게 안 좋은 건 사실이잖아요.
다이어트 약으로 개발된 양약이 끝까지 살아남은 건 없어요. 예전에 그 유행했던 뭐 펜터민, 나비약도 지금 사실 거의 퇴출이거든요. 시부트라민, 그 리덕틸이라고 부르는 약이 97년도 FDA 승인을 했는데 이것도 2010년에 퇴출됐어요.
지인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네.
한 달 동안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약만 맞아 몸무게가 10에서 15kg가 빠졌다면 그 약이 몸에 얼마나 해로운지 왜 그걸 생각 안 해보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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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펜터민 같은 경우에 그 암페타민하고 거의 그 분자구조 유사하거든요. 마약이잖아요. 필로폰이나 코카인이나 이런 것들 먹으면은 살이 정말 빠져요. 외국 연예인들이 이제 그 미용을 목적으로 이제 마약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뇌를 점점 망가뜨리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 이런 것들에 관련돼서 좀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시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먹는 게 핵심입니다. 운동도 중요하지만 간식을 먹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 몸에 큰 해악을 끼치거든요. 그런 걸 잘 피해 주시면은 적어도 내가 계속 몸무게가 느는 거 이런 그런 상황이 덜 되지 않을까 싶고요. 스트레스나 과로 이것도 역시 이제 살찌게 되는 원인이거든요. 뭐 이유 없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 아니면 내가 이유 없이 잠이 잘 안 온다, 몸에 이상 신호가 발견됐을 때는 이제 전문가와 이제 상의를 하시고 내 몸에 문제가 없는지 그거를 이제 먼저 찾는 게 좋겠죠.
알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